아, 안녕하세요. 자, 대한민국 최강동안 몸짱 트레이너 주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올해도 얼마 남지 않, 않았습니다. 지금 세 달 남았는데, 자, 오늘은 제가 나이 들면 이 오십견, 회전근개에 많이 손상이 와요. 그래서, 어, 오십견에 좋은 운동 세 가지, 세 가지를 제가 알려드릴게요. 자, 첫 번째는, 자, 오십견 쪽이 만약에 안 좋다. 그러면은, 자, 안 좋은 쪽을 갖다가, 자, 왼쪽은 지탱을 해주세요. 딱 벽을 잡든가. 그 다음에 안 좋은 쪽으로 원을 그려주잖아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왼쪽으로, 왼쪽이 안 좋다. 그럼 왼쪽 쪽으로 똑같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이런 식으로. 자, 두 번째는 내회전 운동이라고 그래서, 자, 손을 갖다 안 좋아, 오른쪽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이런 식으로. 왼쪽이 안 좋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마지막으로 수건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건데요. 잘 보세요. 자, 때를 밀 때 오른쪽이 안 좋다. 자, 그러면 이쪽으로 당겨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반대쪽이 안 좋다. 똑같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렇게 세 가지만 매일 하루에 삼십 분씩 투자를 해보세요. 오십견 예방에서 이 탈출할 수가 있어요. 오십견이 걸릴 수가 없죠. 안 그래요? 그리고 운동은 죽을 때까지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운동은 오십견 예방 운동 세 가지였습니다. 자, 잊지 마시고 꼭 보고 따라하세요. 자, 지금까지 최강동 몸짱 트레이너 주였습니다. 자, 그리고 구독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. 좋아요, 댓글, 위! 됐습니다.